안녕하세요. 차트메이트입니다. 센티널 프로토콜을 한번 바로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. 최고점 자리에 종가를 두고 이제 하락하면서 반등 나왔던 자리마다 핵심선을 마찬가지로 놔주시면 됩니다. 여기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보조로 사용을 할게요. 그리고 이 구역 반등 나온 자리들 여기랑 이제 여기까지 이제 겹쳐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. 이렇게 한번 영역을 잡고 핵심 지저 영역을 이렇게 좀 잡도록 할게요. 여기서 여기 종가, 아래로는 여기 나왔던 종가 이렇게 좀 사용을 할 거고, 여기 아래 제일 아래는 그릴 필요가 없죠 지금. 그래서 여기 그리고 요거 그리고 위로도 좀 그려줘야겠네요. 요거 정도 하면은 여기까지 다 잡히니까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지금 당장은 추세를 좀 그릴 거기 때문에 핵심 지저 영역은 이렇게 좀 잡고 넘어가도록 할게요. 과거에서 여기 있었던 꼬리 여기까지 핵심 가로줄을 좀 그어두겠습니다. 최고점 자리 핵심선을 하나 더 그어놓고 여기서 한번 추세선을 그어보도록 할게요. 여기다가 추세선을 그리면 우선 너무 완만합니다. 그래서 여기 있었던 고점, 누가 봐도 고점이고 여 자리를 찍고 이제 저항이 나왔죠. 그런 자리는 되게 유의미한 자리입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핵심선을 좀 그어보면 저항이 계속 나오고 있죠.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저항이 나온 거라고 볼 수 있고, 여기도 저항이 나왔고요. 그러면 이거는 의미 있는 선이 됩니다. 이런 자리에선 저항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좀 인지를 해둬야 될 거고, 최근에 상승했던 채널과 하락했던 채널을 조금 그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parallel 채널 최저점 자리, 여기다가 찍을 필요는 없죠. 지금 여기서 저점을 찍으면 고점 자리에다가 이제 세 번째 포인트를 찍으면 되죠. 그러면 이 채널이 횡보로 뚫렸어요. 횡보로 좀 뚫렸고, 여기 구역 자체는 하나의 박스권이라고 좀 생각을 들 정도로 그냥 우측으로의 하나의 흐름만 갖고 있습니다. 계속 이 매수 구역에서 반등을 하고, 저항은 이런 채널, 상승 채널이었던 하단에서 저항이 좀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이 자리는 두 개가 겹치죠. 보조 영역에 대한 저항, 그리고 상승 채널의 하단에 대한 저항, 두 가지가 좀 겹칩니다. 그러면 최근에 하락은 어떻게 좀 이어졌었는지, 단기 채널이죠. 단기 하락 채널은 여기다가, 여기도 이제 하나의 저항이 나올 거예요. 그러면 저거는 좀 이따 그리고 여기서 제일 나온 저점에 또 세 번째 포인트 찍으면 역시 뭐 별거 없죠. 그냥 뚫고 리테, 익절 구간, 다시 리테, 매수 구간, 이런 식의 움직임이 좀 있습니다. 아까 이런 단기 또 추세 저항을 그려놓을 수 있겠죠. 이런 자리는 저항이 나올 수 있다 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얘는 매수를 받을 때 여기까지 올라면 이미 안 올 자리일 수도 있어요. 10% 밑으로 가면 이제 제일 아래에서 받고 싶다라고 하면 21% 이 정도인데, 여기까지 떨어지려면 비트가 좀 폭락을 좀 해주면 오겠죠. 여기까지는 22%면 비트가 한 3%, 3, 4% 정도는 떨어지면은 여기는 충분히 올 자리긴 합니다. 그래서 이런 alt를 매수하기 전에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을 같이 분석을 하고 그 두 개를 비트의 방향을 좀 예측해서 얘가 이제 떨어질 만한 자리인지 아니면 떨어지지 않을 만한 자리인지도 예측해 볼 수가 있어요. 만약 거기서 뭔가 확신을 얻는다라고 하면은 지금 그냥 시장가를 긁어도 상관은 없겠죠. 하지만 제가 볼 때 여기도 한번 볼까요? 단기 또 채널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. 그래서 이렇게 좀 그어서 여기 이거는 이제 하락 채널을 뚫고 난 그 상승의 흐름에 대한 단기 상승 채널이죠. 그러면 이 채널 하단 정도는 또 올 수도 있지 않을까. 근데 이번에 여기를 도달을 했을 때 닿지를 않았어요. 닿지를 않았기 때문에 이번에 뭐 내려오면 여길 또 올 수도 있다. 그런 거는 좀 확신은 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온다라고 하면은 이런 구역이 하나의 매수 자리가 될 수 있겠네요. 이 구역에서 한번 받고 이제 비트가 하락하는 거에 대해서 이런 구역에서 매수를 나중에 만약 떨어진다라고 하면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또 받으면 들고 가기는 괜찮죠. 그리고 여기 안으로 뚫리면 그냥 손절하면 되니까 이렇게 좀 잡아두면은 단기적으로 나는 그냥 완전 단타로다 하면은 뭐 10% 먹고 빠져나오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여기에 대한 손절이 조금 이제 한 250원 되겠네요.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가격은 뭐 이 정도. 저항은 이 채널의 미드선에서 또 나올 수도 있어요. 여기를 사실 뚫어줘야 또 여기 두 개의 저항이 겹치는 구역이 있기 때문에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가주는 게 가장 이상적이죠. 뭐 이런 방식도 있을 거고요. 그래서 아예 여기까지 아싸리 올라가서 이렇게 깊게 retest를 하는 이런 그림도 있을 수 있겠죠. 아니면 질질 또 끌을 수도 있어요. 지금처럼 움직인다라고 하면 그냥 막 질질 끌겠죠. 이런 식으로. 그러다가 이제 또 한번 쏘는 그렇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좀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센티널 프로토콜은 한국 업비트에만 있다고 보시면 되고, 잡주 중에서는 좀 위험하죠. 업비트에만 있으면 순전히 업비트 펌핑만을 좀 바래야 되는 상황이죠. 시세라는 것 자체가 개미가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세력이 붙어줘야, 그리고 그 세력이 올릴 마음이 있어야 올라가는 거고, 그 세력은 이걸 이제 언제 건드릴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좀 터진 것들이 좀 있어요. 근데 자주 빈번하게 있지는 않은 상태거든요. 어떻게 올릴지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센티널프로토콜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